예수님이 말씀을 하실 때는 반 이상은 비유이고 반 이상은 예화로 말씀하셨습니다. 사복음서를 우리가 읽다 보면 거의 70, 80%가 예수님께서 비유와 예화를 들어서 말씀을 하셨습니다. 가끔씩은 주님께서 직설적으로 말씀하실 때도 있어요. 예를 들자면 이 독사의 자식들아, 이게 함부로 쓸 말은 아니잖아요. 근데 주님은 어떤 때는 직설적으로 말씀하실 때도 있지만 대부분 우리가 이 사복음서를 보면 이해하기 쉽게 비유와 예화를 통해서 주님은 말씀해 주셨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었던 본문도 주인과 포도원이라는 그 예화, 비유를 통해서 말씀을 해 주십니다. 그 내용이 이렇죠. 어떤 사람이 포도원 농장을 만들었어요. 부잣집이었나 봅니다. 그리고 그 포도원 농장에 농부, 소작농 몇 명을 세워놓고 계약을 맺습니다. 소작을 하고 세금을 나의 몫을 줘라. 그 계약을 하고 포도원은 소작농들이 농사를 짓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그 주인은 여행을 떠나죠. 추수 때가 왔습니다. 추수를 많이 했어요. 그러면 이 소작농은 계약대로 그 주인에게 주인의 몫을 줘야죠. 그게 소장이잖아요. 소작농이잖아요. 그런데 이 소작농들은 주인의 몫을 주지 않는 겁니다. 그래서 주인이 하인을 시켜서 가서 내 몫을 받아와라. 하인이 갔어요. 그러면 이 소작농들은 그 하인에게 주인의 몫을 줘야 될까요? 말아야 될까요? 당연히 줘야죠. 그런데 이 소작농들이 이 하인을 훔신 두들겨 패서 주인에게 돌려보냅니다. 그래서 주인이 아, 이게 잘못 전달됐나? 그래서 두 번째로 하인을 또 보냅니다. 그러면 이 소작농들은 주인의 몫을 줘야죠. 그렇게 계약을 했는데. 그런데 또 이 소작농들이 이 하인을 또 훔신 두들겨 패놓고 주인에게 또 보내요. 그래서 안 되겠다 싶어서 주인이 이제 하인을 안 보내고 누구를 보내냐면 자신의 아들을 보냅니다. 아들을 보내면서 내 아들이 가니 설마 내 아들에게 폭력을 행하고 그러지 않겠지. 나를 대하듯 내 아들을 존경하겠지. 그런 마음으로 아들을 보냈는데 결국 어떻게 됐습니까?
아들을 훔친 팬 게 아니고 14절과 15절 말씀을 보면 소작인들은 그를 보자 이 사람은 상속자이다. 자, 죽여버리자. 그러면 그의 유산이 우리 것이 될 것이다 하고 서로 의논한 후 그를 포도원 밖으로 끌어내 죽였다. 그러니 포도원 주인이 소작인들을 어떻게 하겠느냐. 예수님의 비유 말씀이에요. 아들을 보냈으면 이제 아들을 이제 주인처럼 생각해서 자신의 세금을 내려주세요. 세금을 주고 자신의 주인의 몫을 받을 만도 한데 이 소작농들이 오히려 그 아들을 죽입니다. 그래서 생각하기를 이 아들을 죽이면 우리 포도원은 우리 거다. 아들을 보냈는데 그 아들이 죽어서 시체로 돌아왔어요. 그 아버지의 마음이 어땠을까요? 소작인들의 마음처럼 주인이 포도밭을 포기하고 그들에게 이 포도밭을 주었을까? 아들을 죽인 이 소작농들에게 어떻게 그 밭을 주겠습니까? 말이 안 되죠. 만약에 이런 상황에 내가 이런 상황에 처해져 있다면 우리 성도님들은 어떤 행동을 하시겠습니까? 어떻게 행동을 취하시겠습니까? 만약에 저라면 이 구약 성경의 말씀 그대로 순종했을 겁니다. 이에는 이, 눈에는 눈. 감히 내 아들을 건드려? 똑같이 이에는 이, 눈에는 눈으로 동네에 있는 건달들 불러다가 보냈겠죠. 주인은 어떻게 했냐면 16절 이렇게 합니다. 16절 말씀 보시면 그가 돌아와 소작인들을 죽이고 포도원은 다른 사람에게 맡길 것이다. 사람들이 이 말씀을 듣고 그렇게 되지 말았으면 합니다. 하자. 예수님 마음이나 제 마음이나 똑같은 것 같아요. 소작이 돌아왔어요. 그 주인이 돌아와서 소작농들을 다 죽이고 다른 사람에게 그 밭을 맡깁니다. 이 말씀을 듣고 있던 사람들이 우리가 16절에서 말씀을 보았듯이 주인도 아들도 소작인들도 그렇게 되지 않길 아는 것이 좋겠습니다 라고 이 사람들이 예수님에게 그렇게 말을 하죠. 그때 그 말을 들었던 예수님께서 시편 118편 22절 이 구약 성경의 말씀을 인용해서 다시 설명해 주십니다. 그것이 17절과 18절 말씀입니다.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 돌이 사람 위에 떨어지면 그를 가루로 만들어 버릴 것이다. 예수님이 이제 설명을 해주시는 거예요. 근데 갑자기 포도원 이야기에서 모퉁이 머릿돌로 또 말씀의 비유가 바뀝니다. 이 건축자의 버린 돌이 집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었다. 이게 무슨 말씀일까요? 무슨 의미일까요? 제가 예전에는 이 말씀이 도저히 이해가 안 됐습니다. 건축자가 얼마나 전문가입니까? 이 건축자가 버린 돌이라면 정말 가치가 없고 쓸모가 없는 돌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건축자가 버린 돌이 갑자기 모퉁이의 머릿돌이 된 겁니다. 이게 무슨 의미일까? 도대체 이게 무슨 의미일까? 그리고 머릿돌이면 머릿돌이지 도대체 모퉁이 머릿돌은 뭘까? 혹시 모퉁이 머릿돌 보신 분 계시나요? 모퉁이 머릿돌. 이 모퉁이 머릿돌 생각을 하면 우리나라 머릿돌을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제가 이 설교를 준비하면서 우리 뚝섬교회 머릿돌이 어디 있나 한참 찾았어요. 근데 안 보여요. 혹시 우리 뚝섬교회 머릿돌 어디 있는지 아십니까? 보물찾기처럼 안 보여요. 혹시 안 만들었나요? 그죠? 없죠. 제가 1층부터 8층까지 다 찾아봤는데 머릿돌이 없어요. 그래서 제가 예전에 사역했던 교회 사진 한번 가져가 봤습니다. 사진 보여주시면 군인교회는 어디를 가든 저렇게 교회 시작을 알리는 머릿돌이 있어요. 제가 홍천에 있었던 교회인데 이 성전은 제가 잘 안 보이는데, 네, 64년 12월 22일이죠. 그리고 미팔군하고 같이 만든 교회가 제가 13년 동안 섬겼던 교회입니다. 저렇게 머릿돌이 있어요. 어느 교회든 어느 건물이든 내려주세요. 우리 뚝섬교회도 좀 머릿돌을 좀 만들어야 되지 않을까요? 완공 기념이라도. 근데 이 우리나라는 저 머릿돌을 저렇게 만드는데 이 유대인들의 머릿돌 양식은 저렇게 저런 모습의 머릿돌이 아닙니다. 사진 한번 보여주시면 진짜 말 그대로 모퉁이에다가 딱 박아놓는 돌이 모퉁이 돌이에요. 저게 예수님이 비유로 말씀하시는 모퉁이 머릿돌입니다.
우리는 저런 모퉁이 머릿돌이 없죠. 우리나라 건축 양식에는 저런 생긴 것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저 머릿돌은 그냥 머릿돌이 아니라 이 기초를 다져주는 머릿돌입니다. 만약에 저 머릿돌이 없어지면 어떻게 될까요? 무너져요. 저 모퉁이 머릿돌이 없으면 건물을 쌓지도 못해요. 저 모퉁이 머릿돌이 유대인들의 건축 양식이었습니다. 내려주세요. 그러니까 유대인들의 건축 속에 이 모퉁이 머릿돌은 정말 없어서는 안 되는 겁니다. 아주 중요한 돌이에요. 그러니까 건축자들이 쓸모없이 버렸던 그 돌이 아주 중요했던 돌이었던 겁니다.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그냥 돌이나 뭐 철판 찍어서 붙이는 머릿돌이 아닌 거예요. 그 건물의 기초가 되는 것이 모퉁이 머릿돌인 것입니다. 우리나라 건축의 머릿돌은 사실 있어도 그만 없어도 그만이죠. 그러나 유대인들의 건물은 이거는 꼭 있어야 되는 아주 중요한 기초 돌석입니다. 건축가들이 아무 생각 없이 쓸모없는 버려서 쓸모없는 돌인 줄 알았는데 알고 보니까 그것이 너무 귀한 모퉁이 머릿돌이 된 것이죠. 근데 그것을 예수님이 비유로 말씀해 주신 겁니다. 그런데 주님께서 왜 이 말씀을 누구에게 왜 이렇게 비유로 말씀을 하셨는가? 그게 중요하지 않겠습니까? 도대체 왜 누구에게 주인과 소작농의 비유를 말씀하시고 건축자가 버린 그 돌이 모퉁이 돌이 되느냐? 왜 이 비유를 누구에게 말씀하셨느냐? 이게 중요한 거죠. 누구에게 왜 말씀하셨는지 그 이유를 우리가 읽었던 본문 20장 1절과 2절에 주님께서 자세하게 설명해 주십니다. 말씀을 보여주시면 1절과 2절. 자, 하루는 예수께서 성전에서 백성을 가르치시며 복음을 전하실 때 우리 예수님께서요 성전에서 말씀을 전하고 있었어요. 그럴 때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이 장로들과 함께 가까이 와서 말하여 이르되 당신이 무슨 권위로 이런 일을 하는지 이 권위를 준 이가 누구인지 우리에게 말하라. 자, 예수님이 누구에게 하신 말씀인가요? 이게 대제사장, 율법학자, 장로들한테 이 비유를 통해서 말씀하신 겁니다. 여기서 장로는 직분 장로가 아니죠. 성경에 장로라는 직분은 없어요. 그냥 그 마을에 가장 연세가 많으신 분이 장로예요. 또 오해하시지 마시고 장로 직분이 아닙니다. 네.
그러니까 예수님은 대제사장들과 율법학자와 장로들에게 이 소작농을 비유하시면서 너희들이 그 하인이다. 너희들이 그 하인이다. 그 소작농들이다. 그렇게 말씀하신 거예요. 그리고 그들이 돌의 가치를 알아보지 못하고 그 돌을 쓸모없이 버렸는데 알고 보니까 그 돌은 모퉁이 돌로 아주 중요한 돌이었던 것입니다. 그 모든 비유의 말씀이 대제사장, 율법학자, 서기관, 장로들에게 하신 말씀이다라는 것을 깨닫고 그들이 20절 이렇게 20절 말씀 보여주세요. 서기관들과 대제사장들이 예수의 이 비유는 자기들을 가리켜 말씀하신 줄 알고 즉시 잡고자 하되 백성을 두려워하더라. 이 모든 비유가 자기들한테 하는 걸 알고 이제 화가 났겠죠. 자기들한테 이 소작농 하인이라고 비유를 하고 또 이 어리석은 건축가라고 비유를 하니까 화가 나서 예수님을 잡으려고 하다가 워낙 사람들이 예수님을 따라다니니까 무서워서 그 순간에는 예수님을 잡지 못했던 겁니다. 이게 오늘 본문의 말씀이에요. 네, 말씀 드려주세요. 우리가 얘기했던 이 본문의 말씀 중에서 가장 중요한 말씀이 바로 18절 말씀입니다. 무릇 이 돌 위에 떨어지는 자는 깨어지겠고 이 돌이 사람 위에 떨어지면 그를 가루로 만들어 흩으리라 하시니라. 우리가 읽었던 개역개정이고 또 좀 더 쉬운 성경으로 보면은 그 돌 위에 떨어지는 사람은 누구나 산산조각이 날 것이며 그 돌에 깔리는 사람은 가루가 되고 말 것이다. 저기서 돌 위라고 말씀하시는데 돌 위가 누구를 의미할까요? 건축자의 버린 돌 같은 분 누구죠? 예수님이에요. 예수님. 예수님 머리 위에 떨어지면 어떻게 됩니까? 산산조각 나는 거예요. 깨지는 거예요. 말씀드려주세요. 예수님 머리 위에 떨어지는 자는 깨지고 산산조각 날 것이다. 이 말씀의 의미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깨지고 가루가 되는 것은 대제사장, 율법학자, 장로들을 의미합니다. 그들은 예수님 머리 꼭대기에 있었어요. 그들에게 예수님은 너희들은 깨지고 가루가 될 것이다. 그렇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깨어지겠고라는 단어의 헬라어는 본래 쉰들하오라는 헬라어입니다. 그 뜻은 산산조각나다, 깨트리다, 박살나다. 아주 강한 이미지의 단어죠.
예수님 머리 꼭대기에 있으면 그 인생이 완전히 깨지고 박살나고 산산조각 난다. 그 말씀인 것이죠. 누구한테 하셨느냐? 율법학자와 대제사장들과 그 당시 원로들에게 이런 말씀을 하셨던 겁니다. 그러면 왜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을까요? 너무 강한 메시지 아닙니까? 너희들은 내 머리 위에 있는 너희들은 박살나고 가루가 날 것이다. 산산조각 날 것이다. 그 이유가 1절과 2절의 말씀에 있어요. 다시 한번 보여줘 보세요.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이 장로들과 함께 가까이 와서 말하여 이르되, 자, 이들이 예수님에게 뭐라고 말하는지 보시면 아실 수 있을 겁니다. 당신이 무슨 권위로 이런 일을 하는지, 이 권위를 준 이가 누구인지 우리에게 말하라. 도대체 당신이 뭔데 이 성전에서 사람들에게 말씀을 가르치고 율법을 가르치고 복음을 전하느냐? 도대체 당신이 그런 권한이 누가 줬느냐? 예수님의 권한을 완전히 철저하게 무시하는 겁니다. 자격도 없는 이가 왜 성전에 와서 율법을 가르치고 하나님을 가르치느냐? 그 이유를 얘기해라. 예수님의 권한과 권위를 아주 철저하게 무시를 했던 겁니다, 이 사람들이. 그래서 예수님은 거기에서 멈추지 않죠. 18절 다시 한번 보여주시면, 자, 무릇 이 돌 위에 예수님 위에 떨어진 자는 깨어지겠고 이 돌이 사람 위에 떨어지면 그를 가루로 만들어 흩으리라 하시니라. 사람 위에, 이 사람은 또 누구일까요? 인자는 예수님이에요. 예수님. 사람 위에 떨어지면 그를 가루로 흐트러 버리겠다. 공동번역에는 그 돌 위에 떨어지는 사람은 누구나 산산조각 날 것이며 그 돌에 깔리는 사람은 가루가 되고 말 것이다. 아주 예수님이요, 아주 강한 어조로 경고하십니다. 너희들은 내 머리에 꼭대기에 앉아 있으면 가루를 만들겠다. 산산조각 내겠다. 무서운 말씀이죠. 너희들 눈에는 아무짝에도 쓸모없는 돌처럼 보일지라도 그 돌은 모퉁이 머릿돌로서 건축의 기초가 되고 건물을 세우는 아주 중요한 돌이다. 그게 누구냐면 바로 예수님이십니다. 예수님. 그거를 율법학자와 바리새인들은 무시했던 것이죠. 이것이 예수님 머리 꼭대기에 있었던 대제사장, 율법학자, 원로들을 향하신 예수님의 마음이셨습니다. 그것을 본문이 통해서 우리는 알 수가 있죠.
우리는 지금 사순절을 보내고 있습니다. 우리 한국교회 전체가 예수님의 고난을 기념하는 사순절을 보내고 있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의 고난을 기념하고 묵상하는 이 사순절 기간에 우리가 가장 먼저 필요한 것은 바로 겸손이라 생각을 합니다. 예수님 머리 꼭대기에 있는 시간이 아니죠. 사순절은 절대 예수님의 머리 꼭대기에 있는 시간은 아닙니다. 그런 인생은 우리 예수님 말씀처럼 산산조각나고 가루가 될 뿐이죠. 우리의 주인 되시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포도밭에 보내주셨습니다. 우리는 주님의 땅에서, 이 주인의 땅에서 겸손하게 맡겨주신 일에 최선을 다하며 열매를 맺으며 그 열매를 가지고 내가 취하는 게 아니고 우리 주인에게, 우리 하나님에게 그 열매를 돌리며 살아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이 비유로 이 소작농을 말씀을 주셨는데 우리도 이 소작농처럼 살면 안 될 것입니다. 지금 내 손에 있는 것, 내가 가지고 있는 것이 진짜 내 것일까? 우리가 주님이 부르시는 그날에 과연 내가 무엇을 가지고 갈 수 있을까? 생각해 보면은요, 아무것도 가져갈 게 없어요. 심지어 내 육체도 가져갈 수 없습니다. 이 땅에 다 놓고 갑니다. 이 땅에 내 거라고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어요. 우리도 예수님 비유의 말씀처럼 소작입니다. 주님이 주신 땅에서 주님이 주신 건강 가지고 주님이 주신 그 일터에서 일할 뿐이에요. 그거 우리가 가져갈 수 없습니다. 하나라도, 단 1원이라도 우리는 가져갈 수 없어요. 우리는 주님께서 주신 이 포도밭에서 소작하는 소작농일 뿐입니다. 잠깐 하나님이 우리를 나에게 맡겨주신 것 뿐이죠. 누구에는 많이 맡겨주시고 누구에는 작게 맡겨주실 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잠시 동안이라도 내가 가지고 있을 때, 내가 뭐라도 할 수 있을 때 열심히 일을 해서 그 열매를 맺고 그 열매를 우리 하나님 앞에 원래 주인이셨던 주님께 올려드리는 그런 소작농의 삶이 우리의 삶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참 우리 장로님과 권사님한테는 참 죄송한 말씀이지만 제가 70, 지금 원래 그 주민등록증 생년월일은 77년 2월 1일입니다. 근데 태어나기를 12월 12일에 태어났어요. 네, 애매한 생일입니다. 그래가지고 49, 만으로 하면은 48.
제가 이제 49인데 죄송합니다. 우리 권사님들과 장로 앞에서 나이를 말씀드려서 가끔씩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내가 이제 25년 사역을 했고 앞으로 내가 얼마나 할 수 있을까? 이 사역을 얼마나 할 수 있을까? 많이 해도요, 20년 못 채웁니다. 앞으로 제가 아무리 열심히 해봐도 어느 교회에서 사역을 해도요, 20년을 못 채워요. 20년을 못 합니다. 더 하고 싶어도 할 수가 없죠. 그래서 제 스스로 그런 생각이 들면 제 스스로 결론을 내려요. 하나님의 소작농으로 일할 때 열심히 일해서 열매 맺고 하나님 앞에 영광 올려드리자. 그렇게 자체적으로 결론을 내립니다. 예수님께서 산산조각 내시고 가루로 만드시겠다. 아주 심하게 질책하십니다. 대제사장, 율법학자, 서기관, 장로 이들처럼 예수님 머리 꼭대기에 있지도 말고 지금 내 손에 있는 것이 영원토록 내 거인 것처럼 생각하지도 말고 오늘 하루 맡겨주신 이 포도밭에서 주님의 땅에서 주님의 것 안에서 우리가 소작농으로 최선을 다해서 하루하루 일하며 열매를 맺고 그 열매를 주인이신 원래 주인이신 하나님 앞에 드리며 살아가는 삶이 가장 최고의 영광스러운 삶이라 믿습니다. 그 포도밭이요, 어떤 분에게는 회사가 될 수도 있고 어떤 분에게는 가정이 될 수도 있고 어떤 분에게는 교회가 될 수도 있습니다. 어디에서 무엇을 하든지 그곳의 주인은 우리 하나님이시죠. 우리는 잠시 잠시 하나님의 것을 빌리다가 가는 것뿐이지 않습니까? 빌리다가 가는 것뿐이죠. 그곳에서 우리가 열심히 최선을 다해서 하나님 앞에 열매 맺는 삶을 살길 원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열매는요, 진짜 포도 열매가 아니에요. 진짜 원하시면 우리는 빨리 가서 포도밭에 포도를 심고 포도 열매를 따야 됩니다. 근데 예수님이 원하시는 것은요, 포도 열매가 아니에요. 정말 주님이 원하시는 열매는 무슨 열매일까요? 마태복음 16장 26절에, 마태복음 16장 26절 말씀 한번 보여주시죠. 마태복음 16장 26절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사람이 만일 온 천하를 얻고도 제 목숨을 잃으면 무엇이 유익하리요? 사람이 무엇을 주고 제 목숨과 바꾸겠느냐? 우리는 저 말씀을 가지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천하보다 귀한 영혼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생명의 열매인 것입니다. 천하보다 귀한 열매, 이 생명의 열매. 올 한 해 우리 뚝섬교회 실천운동 중에 하나가 한 명, 한 사람 전도하기잖아요. 우리가 하나님께서 가장 원하시는 열매인 이 생명의 열매를 올 한 해 꼭 한 개라도 열매를 맺으시는 우리 성도님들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설교를 마치겠습니다. 사순절 기간에 우리는 하나님 앞에 더 겸손한 시간을 보내길 원합니다. 유대인들처럼 소작농이 주인 행세를 해서도 안 되고 또 예수님의 권위를 무시하여 스스로 산산조각 내고 가루가 내는 이 어리석은 삶을 살아가서도 안 될 것입니다. 한 주간 하나님께서 나에게 맡겨주신 그 삶의 처소에서, 그 땅에서, 그 기업에서 우리가 최선을 다해 열매를 맺고 그 열매를 우리 원래 주인이신 하나님 앞에 올려드렸을 때 그곳에 더 큰 은혜와 더 큰 열매와 더 큰 생명의 열매가 우리 가운데 나타날 줄로 믿습니다. 그런 한 주간의 삶이 되시는 우리 뚝섬교회 모든 성도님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